일 교시 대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Multicast, Multicast Routing Protocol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기출에는 좀 안 보이는데요. 뭐 Routing Protocol은 당연히 이제 routing은 기출에 있었던 것 같은데 multicast는 별도로 안 나왔던 것 같은데요. 이게 그 아이피티비랑 연관돼서 이게 나와야 된 문제인데 트렌드가 아이피티비가 좀 죽고 오티티로 가다 보니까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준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요는 하나의 소스를 여러 수신지에 부하를 최소화해서 전달이 필요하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피티비 개념으로 해서 개요를 적어주시면 돼요. 그, 어, 통신사, 통신사에서 이제 그 콘텐츠를 씨피사가 있죠. 콘텐츠를 이제 보내야 되는데 이거를 원하는 그 가정, 음, 브이오디 서비스라든지 뭐 그런 것들 기본적으로 원하는 쪽에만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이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unicast는 일 대일, broadcast는 이제 일 대 일 대 n이 되는 거죠. 일 대 일 대 all이 돼, 아, 일 대 all이 되는 거죠. 그 multicast가 어떻게 보면은 일 대 일 대 n이 되는 거고 특정 그룹에만 보내야 되는 거. 그래서 unicast랑 multicast 언급하면서 특정 그룹에만 송신, 수신, 송신 대비 수신이 필요하다. 그래서 Multicast Routing Protocol 그대로 와주시고, 개념은 한 번의 전송으로 그룹 내 가입자에게 모두 전송하는 기술이다. 예, 가입자에게 필요로 하는 가입자죠. 필요로. 그러니까 그룹 내 가입자가 이제 수신 요구, 수신을 요구하는 그 특정 가입자 그룹이 되는 거죠. 특정 가입자 그룹에 동시에 전송하는 그런 기술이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이제 잘 그려줘야 되는데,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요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이쪽에 이제 통신사를 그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통신사. 그래서 여기 multicast 서버라고 언급을 하고, 여기다가 이제 가입자를 그리는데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에이유엔 방식으로 들어오는 이제 스위치가 있, 있을 수도 있고, 또는 피오엔 방식으로 들어오는 여기 알엔 같은 거 그려주고, 그래서 각각의 그 댁내로 들어가서 셋톱박스에 이렇게 이제 뭐 티비라든지 컴퓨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연결되는 이런 그림으로, 그래서 피오엔, 알엔, active, passive, 알엔 그런 것까지 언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I, 아이지엠피 그 서버가 되고 이쪽에 뭐 라우터 같은 것들이 좀 있다라고 개념들을 그려주고 네트워크라고 이제 표시를 해주고, 그래서 어 이쪽에서부터 음 이쪽 그 라우터 단 라우터 단까지의 요게 이제 디브이엠알피, 엠오에스피에프, 핌 모드, 핌에 뭐 dense mode가 있고 뭐 spare mode가 있고 이렇게 언급해주고, 그래서 음, 요 라우터 밑에 단, 요 밑에 단이 어떻게 보면 스위치가 있는 이, 이, 이쪽 단이죠. 이쪽 단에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그 multicasting 프로토콜을 위한 그 아이지엠피, 아이지엠피 프로토콜이 동작한다. 프로토콜. 그래서 그 영역을 표시해주고 얘를 이렇게 좀 박스 처리해 주시죠, 저는요. 그래서 요 안에 세부 내용을 풀어주고 세부 기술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같이 그 박스 처리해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나눠주고. 그래서 어, 디브이엠알피에서 Distance Vector Multicast Routing Protocol이라고 해서 요거만 풀어줘도 그 꽉 차기 때문에 의미를 밑에 아시는 분들은 별도 적어주시던지 해, 해주시고, 엠오에스피에프에서 Multicast 어, Extension to 오에스피에프, 그래서 요 내용을 좀 적어주시고, 또는 Protocol Independent 어, Multicast에서 뭐 dense mode 아까 얘기한 대로, 또는 어, spare mode, 그래서 요거를 좀 풀어서 적어주시고, 그래서 각각의 내용을 아시면은 각각의 내용을 짤막하게 풀어주시고 뒤에 주요 특징을 없애고 얘를 그 내용을 풀어줘서 두 칸씩 먹고 가든지요. 아니면 얘를 간단히 언급해주고 어, 주요 특징으로 해서 아이피 버전 사랑 아이피 버전 식스랑 나눠서 해당하는 아이피 그룹, 여기는 이제 class D가 되겠죠. class D가 되겠죠. 그래서 class D에서 이이사 점 영 점 일 점 영부터 이삼구 점 이오 점 이오 점 이오를 사용하는 거고, 아이피 버전 식스는 에프에프 공공에 예, 음, 이게 모드가 되는 거죠. 공부 그 뒤에 모드가 되는 거고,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subnet mask처럼 이제 쓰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join이라는 립에서 아이지엠피 메시지를 어, join 립을 요청한다라고 해서 이런 그 키워드 위주로 이제 적어준 건데, 요건 이런 식으로 풀지, 요거를 이제 칸을 늘려서 풀면서 요 내용을 풀지는 여러분이 원하는 방법으로 답안 스케일을 쓰는 여러분의 방법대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이제 비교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원래대로 하면 이제 구분이 있고 이렇게 내용이 적는 경우가 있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최소한 시간을 절약해서 그, 그 그려줘야 돼서 뭐 그런 거고요. 어, 소스 트리는 음, 그림까지 그려주면 좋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트리를 이렇게 그려주는 것도 한 방법이 되는 거고요. 공유 트리는 어떻게 보면 여기서 하나의 그 중심에서 어떻게 보면 뻗어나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면 될 것 같고, 채널 지정은 좀 그림이 좀 애매한데 뭐 이렇게 해서 채널에 대해서 뭐 최단 경로, 최단 채널, 뭐 최단 채널, 채널 뭐 그런 것들을 언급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그리기가 좀 애매하죠, 이쪽 부분은. 그래서 어 여기가 정의가 되는 거고, 어 소스 트리는 소스 루트를 기준으로 해서 최단 경로를 잡는다. 그 다음에 공유 트리는 아 이게 한용으로 자동 변해서 깨지는데 rendezvous point라는 개념이 들어가죠. 지역의 rendezvous point에서 지정을 한다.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으면 그 중에 지역에는 rendezvous point를 지정해서 거기서 지정한다. 채널 지정은 서버와 최단 경로로 설정을 한다. 그래서 장점은 소스 트리는 어쨌거나 최단 경로고, 공유 트리는 향후 확장이 우수한 거고, 어, 채널 지정 방식은 overhead가 감소한다. 그래서 join 방식은 주로 소스 트리는 전체적으로 보내는 이제 flooding 방식이 되는 거고, 아, 공유 트리는 여기 rendezvous point에서 join하는 방식이 되는 거고, 어, 채널 지정은 소스로부터 join하는 방식이 된다. 그래서 어, 재난 그 재난 대응이 왜 들어있죠? 이거는 뭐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갑자기 아 전거 카피하다 보니까 이게 나온 것 같고, 그래서 소스 트리는 종류가 디브이엠알피, 엠오에스피에프, pin mode, dense mode가 있고, 공유 트리는 씨비티에이 방식이 있고, 채널 지정은 핌의 bidirectional 방법 등이 있다. 라고 해서 여러분이 아는 내용으로 쭉 정리해 주시고, 이게 그림까지 만약에 들어가고 이걸 풀어주면은 여기 이런 것들은 다 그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여러분이 쓸 수 있는 키워드로 정리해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맺은말 및 동향을 보면은 아이피티비, 영상회의 등에서 어, 멀티미디어 영상 전송에 영상을 전송하는 데 주로 사용하고 있다. 이거는 엘티이라든지 이엠비비 이런 것들 좀 언급을 해주는 게 좋겠죠. 이엠비비의 multicast 기반에 어, 함께 동작한다. 그래서 특히 모바일, 방송 서비스, 방송 서비스에 적용 중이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동향을 여러분이 생각하는 동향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